나는 무엇인가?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? 자식을 가지려는 부모에게, 자식을 가지려는 부모 될 자에게 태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? 이쪽의 것이 저쪽으로 갈 수 있고 저쪽의 것이 이쪽으로 올 수 있다는 것이다. 잉태하고 있는 엄마 될 자가 태교를 게을리하는 것은 무책임하고 무지한 짓이다. 이때야말로 엄마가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행동하며 자기의 영격을 훌륭하게 갖고 가야 할 중요한 때이다. 부모가 되려는 모든 자에게 간곡히 일러둔다. 자식을 잉태하기 전부터 몸과 마음을 정화해야 한다.